자, 옥순을 원했던 광수, 상철, 경수를 제치고 먼저 영호님이 옥순하고 첫 데이트를 합니다. 자, 먼저 영호님이 옥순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옥순님은 본인이 옥순님이라고 이름표를 받을 것을 예상하셨죠? 근데 저는 사실 예상 못했어요. 저는 제가 현숙 받을 줄 알았어요. 자, 옥순님은 어, 상당히 겸손하시죠? 사실 역대급 옥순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외모를 가지고 계신단 말이야. 저는 개인적으로 돌싱 특집 전기수죠. 이십이 기 옥순님의 버금가는 그런 외모를 가지신 것 같다. 사실 제 사심을 조금만 더 보태서 제가 봤을 때는 제 취향은 이십이 기 옥순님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역시나 신은 공평하죠. <laughs> 어, 이십이 기 옥순님은 뛰어난 외모에 비해서 약간 욱하는 기질도 있었고 어, 말을 할 때 좀 살짝 깨는 부분이 있었거든. 그와 반면에 그런데 이십팔 기 옥순님은 아직까지는 지성까지 갖추신 분인 것 같다. 말을 할 때도 상당히 또박또박 잘 하시더라고요. 아직까지는 뭐 크게 흠잡음이 없을 정도로 아주 완벽하시다. 이분이 현숙을 받으면 옥순님은 누굴 줘야 되나? <laughs> 영호님이 얘기합니다. 옥순님이 처음에 다리를 건너서 오실 때 되게 이번 기수 옥순님 정말 대박이다. <laughs> 대박이군. 거의 뭐 역대급이죠. 옥순님은 형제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언니가 있고 남동생이 있다라고 합니다. 영호님이 다시 묻습니다. 그럼 언니는 결혼을 하셨어요? 아니, 옥순님이 이렇게 이쁜데 언니는 얼마나 이쁠까? <laughs> 어, 그래서 결혼하셨어요? 라고 묻습니다. 자, 옥순님이 답합니다. 언니는 결혼을 했는데 아이가 없어서 그래서 저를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어, 저희 딸 되게 예뻐해주고요. 어, 그래요? 어, 저도 많이 도움을 요청하더라고요. 형이랑 형수가. 그러니까 옥순님의 공감대를 사기 위해서 때마침 영호님도 자기가 아이를 키운 것에 대해서 이제 아이 어필을 하는 거죠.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 플러팅을 하는 겁니다. 육아 플러팅이에요. 한 번은 저한테 아이들 맡기고 대만 갔다 오고. 그러니까 영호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뭐겠어요? 지금 옥순님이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거. 제가 이제 누구를 만나면 아이한테 소개를 해줘야 되는데, 근데 아이가 그분을 아빠로 따를 것 같아서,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아이에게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신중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자기소개했을 때도 영순이는 나의 딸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나의 상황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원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옥순님이 자기소개가 끝난 후 여성 출연자분들과 담소를 나눌 때 그 남성분이 자녀가 있는 게 좀 걸린다고 하면은 저는 아예 감정을 시작하고 싶지 않다. 뭐예요? 그만큼 나의 딸이 우선순위다 라고 줄곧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옥순님에게 맞춰서 육아 flirting을 하는 거죠, 영호님이. 어, 그러면 몇 박 며칠로 아이를 보실 수 있어요? 어, 최장으로 봤을 때 추석 연휴 한 삼 박 사 일 정도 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 말에 놀라면서 어, 부모님 없이요? 그럼 아이들이 초등학생이었나요? 지금 첫째 남자애가 오 학년 열두 살이고 둘째 애가 삼 학년 열 살. 야, 이거 한참 애들 말 안 들을 때거든? 막 자기 멋대로 돌아다닐 때, 이때 아이 둘을 컨트롤하기가 힘들 텐데 삼 박 사 일 동안 그것도 애를 키워본 적이 없는 사람이 돌봐준 적이 있다. 야, 이거는 엄청 힘든 거거든요. 아마 옥순님한테는 어, 상당히 플러스가 되는 요인이죠. 자, 옥순님이 얘기합니다. 삼촌한테 애들만 맡기기 쉽지 않았을 텐데 아이들이랑 유대감이 있나 봐요. 그러면서 영호님이 첫날은 애들 모아놓고, 자, 애들아 모여봐. 가족회의 하자. 자, 각자 하고 싶은 거 두 개씩 적어. 자, 이 말을 들은 옥순이 어, 되게 프로그램도 잘 마련해 주셨네요. 아이들 스스로 계획부터 할 수 있게. 추가로 삼촌 친구네 가서 맛있는 거 먹기. 왜냐면 혼자 아이 둘을 또 재밌게 해주려면 상당히 스트레스거든. 그래서 아, 일단 삼촌네 가자. <laughs> 어, 삼촌네 이제 help로 간 거죠. 도와달라고. 자, 그 말을 들은 옥순이 역시나 수학 강사 톤으로, 아, 그래도 친구분들이 되게 배려를 많이 해주셨네요. <laughs> 라고 영호를 칭찬을 해줍니다. 자, 드디어 모둠회, 어, 요리가 나오고요. 자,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까 옥순이 덕분에 이렇게 좋은 데를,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영호가 솔로 나라에 있는 동안 자주 맛있는 거 같이 먹으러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우리 또 데이트하자. 데이트를 기약을 하는 거죠, 지금? 그럼 그 자녀분은 뭐하고 노는 거 좋아해요? 자, 지금 영호님은 계속적으로 뭐예요? 지금 육아 flirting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옥순 자체를 알아보기보다도 일단 옥순의 자녀부터 공략을 하자. 스탠스, 태도 자체가 지금 다르잖아? 이것만 보면 어때요? 우리가 그 전에 데이트했던 이 현숙과 상철의 데이트가 이 비교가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어. 자, 현숙이 상철을 떠보기 위해서 이 자녀를 이용했거든. 자녀 이야기를 했을 때는 이때 상철의 반응은 어땠냐면, 너 혼자만 유자녀 아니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라, 유세 떨지 마라 라고 상당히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거든.
그러니까 상철은 지금 자녀 문제는 어차피 생각을 해봐야 본인 입장에서 해결이 안 될 문제고 오히려 스트레스야. 그리고 지금은 자녀를 보기보다 일단 현숙이 어떤 여자인지 아는 게 그게 더 훨씬 나한테는 중요해 라고 상철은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자녀에 대해서 이렇게 방어적으로 나오는 게 맞는 거고요. 그와 반면에 영호님은 딱 그 옥순이 지금 걱정하고 있는, 굉장히 신경 쓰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내가 맞추려고 하잖아요, 지금. 물론 우리가 영호님 상황과 상철님의 상황이 매우 다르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왜냐면 현숙은 일단 기본적으로 자녀가 셋이고 옥순은 한 명이니까 자녀 이야기가 나왔을 때 좀 더 적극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영호 입장인 거고, 게다가 일단 영호님은 옥순과의 데이트하기 전에 이미 서로 둘 다 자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었기도 했었고, 그리고 상철은 일방적으로 현숙에게 선택을 받아서 데이트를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서로 둘이 상황과 케이스가 다르다는 걸 압니다. 압니다만 비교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다. <laughs> 자, 옥순님이 답합니다. 키즈 카페 가는 것도 좋아하고 저도 인라인 타거든요. 아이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저도 인라인을 타요. 자, 이때 송이나님이 영호님을 칭찬을 합니다. 영호가 옥순의 자체로 알아보지, 그러니까 옥순에 대해서 알아보지 않고 옥순님의 자녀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질문하는 건 아주 좋은 접근이다라고 생각한다 라고 지금 영호를 칭찬해주고 있거든요. 거기에 데프콘님도 한마디를 합니다. 왜냐면 옥순이 지금 아이의 걱정이 크기 때문에 영호님이 이 점에 초점을 맞춰야 옥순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머리를 잘 쓴 거죠. 영호님이. 맞춤식 flirting. 그래서 그 점에서 송이나님이 영호씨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다. 옥순이 인라인 탄다고 하니까 영호가 오, 그래도 활동적인 거 좋아하나 보네요. 상당히 좀 의외다라는 식으로 반응을 해주고 있죠. 자, 이 와중에 영호가 어, 이런 자세 한번 보세요. 원래 남자가 여자 만날 때 이게 무의, 무의식적으로 남성성을 어필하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거든. 딱 어깨가 벌려져 있잖아. 영수와는 다르게. 그러니까 영수는 어땠어요? 맨날 이렇게 어, 이 팔꿈치가 이렇게 겨드랑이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다소곳하게 있는데, 보통 남자들은 여자를 만나면 이 과하게 이렇게 펼친단 말이야. 어깨를. 어, 프레임을 넓힌단 말이야. 마치 공작새가 날개를 펼치듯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나는 강인한 사람이다, 남성성이다, 이런 거를 표현할 때 자연스럽게 이런 비언어적으로 이런 행동과 태도가 나오는 건데, 영수는 이런 모습이 없었죠. 심지어 목소리도 네, 저는 돈이 많아요.
자, 옥순이 얘기합니다. 네, 저는 휴일에 집에만 있는 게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휴일에는 무조건 나가서 뭔가 활동을 한다라고 합니다. 야, 옥순님이 젊어서 그래요. <laughs> 어? 나이 들어봐요. 음, 저는 열두 시만 되면은 그냥 눈이 감깁니다. 그냥 생체 그 전원 버튼이 꺼져요, 그냥. 근데 아이고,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옥순님 외모에 꽂혀서 어리다고만 생각을 했나봐. 마치 광수님처럼. 사실 옥순님은 나이가 구십일 년생, 저랑 네 살 차이밖에 안 나요. <laughs> 자, 옥순의 이런 활동적인 거 좋아한다라고 하니까 영호는 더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면 영호님도 상당히 활동적이기 때문에. 그런데 혹시나 영호가 내가 이런 취미가 많은 부분에 있어서 나의 이런 활동적인 취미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해명 아닌 해명을 합니다. 제가 스쿠버나 스키는 주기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가끔씩 이렇게 시간 날 때 가는 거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취미 생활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는다. 영호가 말이 끝나기 무섭게 옥순이 스쿠버 다이빙? 그거 진짜 저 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지금 둘 간에 이 티키타카가 너무 잘 맞죠? 이게 뭐냐면 상대방에 대해서 배려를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대화의 물꼬가 틀 수밖에 없게끔 서로가 지금 어떻게 하면 이 사람하고 나하고 공감대를 찾을 수 있을지 계속 그거에 대해서 상대방이 서로 배려를 해주니까 영호는 계속 옥순에게 자녀에 대한 육아 플러팅을 함으로써 공감대를 형성을 하고, 마찬가지로 옥순도 내가 활동적이다, 활동적인 것에 대해서 영호에게 이제 flirting을 하는 거죠. 이렇게 서로가 티키타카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뭐예요? 서로에 대한 이 이성적인 호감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동력인 거죠. 자, 물을 되게 좋아한다고 하니까 영호는 이 말을 들으면 어때요? 더더욱 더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나랑 취미생활도 맞네? 그래서 아이랑 다이빙을 해보고 싶은데 아직 안 해봤다. 이거는 뭐예요? 영호야, 나한테 좀 알려줘. <laughs> 그래서 영호가 어, 나중에 자녀분이랑 해외여행 가서도 기회가 되면 제가 같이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호가 flirting을 하고 있지만 이 flirting을 누가 만들었어요? 옥순이 이런 flirting을 할 수밖에 없게끔, 그러니까 깔아준 거죠. 빌드업을 해준 거죠. 자, 옥순이 얘기합니다. 저는 원래 사전 인터뷰 때 잘생긴 분 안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아, 이 사람이 설마 일부러 잘생긴 남자 만나면은 이거 flirting하려고 일부러 빌드업을 한 거야? 사전 인터뷰 때? 어, 잘생긴 남, 저는 잘생긴 분 안 좋아한다라고 했는데 어, 잘생겼는데 괜찮네요. 이거 일부러 어, 이런 식으로 flirting 하려고 미리 사전 인터뷰 때 깔아둔 빌드업일 수도 있겠다. 잘생기셨는, 근데 영호님은 잘생기셨는데 괜찮네요. 야, 이러면은 영호가 어? <laughs> 자질러지는 겁니다. 야, 이거는 완전 대놓고 flirting을 하는 거죠. 그것도 아주 강력한. 자, 사실 이 옥순의 이런 적극적인 flirting, 어, 마음 표현은 여태까지 영호가 나한테 flirting을 해준, 배려를 해준, 그러니까 육아, 내 자녀를 위해서 나한테 맞춰준 하나의 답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말을 들으면 영호는 어, 게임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할 거야. <laughs> 보통 여성 입장에서 이런 말, 이런 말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확실히 돌싱은 돌싱이다. <laughs> 야, 여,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저는 원래 어, 만났던 사람들이 다 못생겨가지고, 그러니까 다 못생겨가지고 지금 영호님이 여태까지 만나본 남자 중에서 제일 잘생겼다. 쐐기를 박잖아 이거. 이, 야, 와, 이거 고단수인데? 옥순? 어, 이거 완전 진짜 그것도 대놓고 먼저 flirting을 했잖아요 지금 여성이. 어, 이거 엄청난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 보통 여성분들은 이렇게 직설적으로 표현을 잘 안 합니다. 자, 그러면서 영호도 답례를 하죠. 어, 저도 얼굴 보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영호의 행동에 본받아야 됩니다. 영호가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은, 자, 지금 서로 상당히 직설적인 flirting을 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남자보다도 이 옥순님이 좀 뻘쭘할 거야, 민망할 거야. 왜냐면 애초에 여성분들은 이렇게 직설적으로 flirting을 하는 경험도 없고 기억도 없고, 그러니까 생소할 거란 말이야. 그럼 상당히 무안해요. 뻘쭘해요. 민망하단 말이야. 그런데 그와 반면에 남자들은 이런 상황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좀 덜 민망하거든. 근데 영호가 여기서 한 잔 따라주시겠어요? 이게 뭐냐면은 옥순이 좀 더 덜 민망하게끔 뭔가 무언가에 집중을 하게끔 옥순에게 요청하잖아. 한 잔 따라주시겠어요? 야, 이거 디테일하거든? 그러면 옥순은 술을 따르면서 민망함도 덜해지면서 또, 또 서로 둘 간에 또 머릿속에서 다른 이야기를 할 거를 또 생각을 할 그런 시간을 벌어주거든. 야, 이 영호도 확실히 이 사람이 여성을 좀 다룰 줄 안다. 자, 옥순이 얘기합니다. 어제까지는 좀 소극적이었거든요. 왜냐면 저희 딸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나의 이런 상황을 받아줄 수 있는 분이어야만 했다. 옥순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영호가 저는 어떤 것 같아요? 그러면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옥순에게 적극적인 표현을 받기 위해서 영호가 지금 남자답게 지금 돌직구를 날리는 거죠. 이 말은 곧 뭐예요? 네 마음속에 내가 있냐? 그러니까 네가 보는 그 기준에 내가 적합한 사람이냐? 어? 받아줄 수 있다면서요? 자, 여기서는 서로 지금 처음으로 지금 티키타카가 안 되고 있죠. 지금 영호 입장에서는 좀 더 욕심을 낸 거야.
좀 더 옥순의 마음의 표현을 받기, 받고 싶어서, 좀 더 옥순의 마음을 표현받고 싶어서 이 떠본 거거든. 저는 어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옥순님이 말하는 이런 상황을 받아줄 수 있는 분이어야만 했다. 근데 나는 어떤 것 같냐? 나는 받아줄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냐? 라고 물어본 건데, 여기서 옥순은 뭔 소리야? 네가 먼저 괜찮다고 했잖아. 자, 처음 자기소개했을 때 옥순하고 영호가 얘기했을 때 옥순이 그랬거든. 근데 아이 있는 거 상관없어요? 응? 아이와 아빠와 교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저는 오히려 그런 상황이면 어, 더 좋을 것 같아요. 옥순 입장에서는 영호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상한 거죠. 왜냐면 본인이 먼저 내가 아이가 있는 것에 대해서 괜찮다라고 본인이 먼저 이야기를 했, 했었기 때문에 뭔 소리냐, 너 받아줄 수 있다면서 나의 이런 상황들 받아줄 수 있다고 먼저 네가 나한테 얘기를 했잖아 라고 어, 서로 이제 동문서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영호는 이 생각 외로 옥순이 내 대답을 회피를 하니까 그냥 맞아요. 그냥 아시나 해서 물어봤어요. 아, 아차. 지금 내가 먼저 이렇게 물어볼 상황은 아니구나 라고 뒤늦게 깨달은 거죠. 자, 이때 영호가 이제 옥순한테 표현을 좀 많이 받으니까 이제 자기도 어, 표현을 합니다. 어, 저도 인터뷰 때 대화하고 싶은 분은 어제 세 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지금은 대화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지금 어, 도파민에 맞은 거죠. <laughs> 지금 옥순의 플러팅에 어, 이게 강하게 한번 팍 맞은 거야. 맛이 간 거죠 지금. 그래서 옥순님이랑 대화를 계속 해보다가 뭐 대화할 기회를 제가 찾진 않을 건데 아마 이 찾지 않는다는 게 다른 여성분의 대화할 기회를 내가 찾지는 않겠다. 이 말은 뭐예요? 어, 나는 어, 옥순하고 계속 직진하겠다. 근데 다른 여성 출연자분들하고 되면 어, 대화를 해볼 거긴 한데, 그러니까 뭐 편안하게 공연거실에서 대화하는 것 정도는 할 것 같은데, 여기에 옥순도 마찬가지로 공감을 해주면서 네, 대화하러 나갔다 오고 할 것 같은데요. 음, 어제 영호님이랑 같이 나갔던 것처럼. 그러면서 영호가 여기서 제가 먼저 나갔다 오자고 얘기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다른 여성분들이 나한테 먼저 대시를 하지 않는 이상은 나는, 나는 옥순님밖에 없다. 그러니까 옥순님한테 직진할 거다. 그러니까 이 말은 그건 뭐예요? 어, 나는, 나는 이제 다른 여성분이 없다. 나는 이제 오늘로써 옥순 너로 정했다. 이 말입니다. 제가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저는 옥순님이랑 한 번 더 깊게 대화를 해보는 시간을 선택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음 데이트 때도 제가 선택을 한다면 저는 옥순님을 선택을 할 거다. 옥순이 감사해요.
하지만 여기서 옥순은 나도 그렇게 하겠다라는 대답은 안 해줬죠. 자, 영호님이 여기서 직진 선언을 했는데, 아, 저는 좀 너무 이르게 직진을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첫 데이트거든요, 지금. <laughs> 첫 데이트인데 여기서 옥순한테 직진을 한다? 어, 우린 알죠. 여태까지 나는 솔로의 많은 기수들을 보면서 너무 이르게 초반에 직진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았거든. 마지막 최종 선택 때가 그랬잖아요. 물론 영호님과 옥순님 너무 잘 맞아요. 궁합이 너무 좋아. 외모 합도 잘 맞고, 그리고 데이트 분위기도 너무 퍼펙트했고 완벽했고. 근데 하지만 어, 너무 이르게 내 패를 좀 상대방에게 깐 게 아닐까. 왜냐면 이제 옥순은 아, 영호는 내 거다 라고 하는 순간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이 본능적으로 어 그럼 다른 사람도 알아볼까? 이게 생기는 거거든. 자, 영호가 어, 대리운전 번호를 받기 위해서 나가면서 역시나 계산을 해주죠. 그러니까 깔끔하잖아. 그러니까 저는 데이트할 때 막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억지로 본인 모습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아니면 상대방에게 좀 맞추기 위해서 과하게 행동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무난하게 내 모습 있는 그대로 그냥 깔끔하게 그냥 딱 내가 할 역할만 하면, 그냥 계산만 딱 하고 나오면은 아, 이 여성 입장에서는 최소 아, 뭐 데이트가 나쁘진 않았다까지는 나옵니다. 데이트 망칠 일은 거의 없어요. 근데 왜, 근데 왜 데이트를 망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 내가 필요 이상으로 뭔가 상대방에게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려고, 뭔가 있어 보이려고, 내 감정이 너무 이기적으로 앞서는 순간 그때 데이트가 망치는 거거든. 그래서 저는 데이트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마음을 얻어야겠다, 이런 포인트보다는, 이런 요점보다도 그냥 데이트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마이너스는 안 되겠다, 이런 태도로 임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서 옥순이 아, 좋아하죠. 아, 포장을 제가 하자고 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하자고 했으니까 내가 내는 게 맞는데, 근데 영호가 해주니까. 야, 근데 여기서 야, 이 남자가 참 괜찮은 게 <laughs> 야, 이거까지, 야, 이거는 진짜 대단하다. 어, 저도 배워야 됩니다, 이런 거는. 보통 여기서 남자가 사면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냐면, 여태까지 본 반응 중에서는 뭐예요? 아, 다음에 그러면 맛있는 거 사주세요. 어, 딱 여기까지거든. 근데 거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더 배려를 해주는 거죠. 왜냐면 상대가 또 나한테 마음도 없는데 어, 억지로 사게 되는 경우도 있잖아. 그래서 가서 또 맛있게 드셔주세요. 야, 말 참 이쁘게 하죠. 어, 저도 많이 배웁니다. 저도 참 입이 거친데 <laughs> 어, 저도 좀 최대한 이게 말 이쁘게 하는 방법 뭐 어디 교육하는 데 없나? 어, 저 등록하고 싶어요. <laughs> 저도 말 이쁘게 하고 싶거든요. 어, 저는 여기에서 어, 영어 진짜 괜찮다라는 거를 한번 느꼈거든요. 아마 옥순도 아마 더 느꼈을 거야. 여기서 이 한마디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은 어, 진짜 상반되게 누군가가 떠올라요. 재밌었어? 맛있었어? <laughs> 이십육 기 광수가 떠올라. 이십육 기 광수 어때요? 현숙한테 밥 한번 얻어먹으니까 어, 다음에 내가 사줄게. 내가 사줄 기회를 줘. 이십육 기 광수랑 비교가 되잖아. 왜냐면 영호 입장에서는 지금 옥순한테 다음 데이트 때 사주세요 라고 하면 옥순이 어, 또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혹은 내가 먼저 그런 말을 하게 되면은 상대방이 옥순 입장에서 부담스러울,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오히려 이렇게 가서 또 맛있게 드셔주, 드셔주세요 라고 하면은 상대의 입장에서는, 옥순 입장에서는 아, 이거 내가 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그 말이 나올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또 떠볼 수가 있거든. 영호가, 영호님이 그걸 떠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어쨌든 간에 어, 멘트, 아, 이거 정말 괜찮았습니다. 어, 저도 보고 좀 배울게요. 메모해놔야지. <laughs> 자, 옥순도 질세라. 어, 제가 다음에 식사 기회가 되면 살게요. 그러니까 영호가 이렇게 맛있게 드셔주세요 이런 말이 나오면 상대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왜냐면 이게 사회성이니까. 어, 너무 좋죠. 야, 근데 여기서 옥순이 끝나지 않아. 여기서 또 한마디. 기회를 꼭 만들어주세요. 그러니까 데이트 때 누가 선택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서로 선택해요. 그러니까 나를 선택해줘요. 야, 이 말 들으면은 영호가 기분이 아주 너무 좋죠. 그러니까 맛있게 드셔주세요 이런 말도 할 맛이 나는 거야. 아, 왜냐면 옥순님은 일차원적으로 답을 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더 나아가서 두 번씩 답을 해주잖아. 자, 영호님이 인터뷰합니다. 어, 오늘 데이트 갔다 오고 나서 좀 더 호감도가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호감도가 커질 수밖에 없겠죠. 제가 이제 뭐 자녀가 있는 부분도 저는 충분히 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옥순님의 자녀만 오케이 하고 옥순님도 오케이 한다면 어, 저도 옥순님과 최종 커플이 되는 부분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혼자 생각을 했던 건데, 제가 결혼을 했는데도 노력을 했는데도 아이가 안 생긴다라고 하면 저는 입양 같은 것도 고려해봤다. 그러니까 입양 같은 것도 고려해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굳이 자녀가 내 피가 섞이지 않더라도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크게 갇혀있는 마인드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 내 자녀가 아니어도, 내 피가 섞인 자녀가 아니어도 저는 괜찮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옥순님이 인터뷰합니다. 영호님이 조카들 잘 돌본다라고 계속 어필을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이 어필은 지금 옥순님이 영호가 이렇게 어필을 할 수밖에 없게끔 힌트를 준 거야. 그러니까 빌드업을 해준 거죠. 제가 불안해하는 부분이 뭔지를 알고 계셨거든요. 어, 알고도 있었고, 그리고 옥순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영호에게 언지를 미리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왠지 영호님이 계속 저한테 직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게 좀 낯간지럽고 부끄러운데 <laughs> 근데 좋았어요. 왜냐면 오케이, 보험 확정, 안전방 확정.
이게 사람이 좀 그래요. 누군가가 나에게 직진한다라고 하면은 어, 또 다른 좋은 사람은 어디 없나? 라고 쳐다보는 게 이게 사람의 본능이거든.